하겠습니다. 서로 돌아보아 시작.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할렐루야. 자, 우리는 어제에 이어서 오늘 아침까지 주님이 기대하시고 기뻐하시는, 주님이 꿈꾸시고 소원하시는 그 믿음의 공동체, 그 교회는 어떤 공동체일까? 우리가 어제 마태복음 18장 19절로 20절의 말씀, 어떤 교회가 주님이 기뻐하시고 기대하시는 공동체입니까? 예. 주님이 기뻐하시는 뜻 안에서 한마음 한뜻이 되는 합심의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얼마큼 모이느냐, 또 어떤 재정이 얼마큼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하나 될 수 있느냐, 합심의 공동체. 그러면 그게 두세 사람이라 할지라도 주님이 그 공동체를 들어쓰시고 주님이 그 공동체를 통해서 일하신다는 거예요. 한마음 합심의 공동체가 된다. 또 어떤 공동체? 예, 무릎으로 기도하는 공동체. 합심으로 기도할 뿐만 아니라 서로를 위해서 중보하며 기도할 수 있는 교회. 서로를 위해. 그래서 이 성도와 성도와의 관계가 다른 관계가 아니라 서로를 위해서 축복하고 서로의 문제와 아픔을 마치 내 문제와 내 아픔처럼 진심으로 기도해 줄 수 있다면 이건 누구도 건드릴 수 없는 교회입니다. 이게 영적으로 하나 되었다는 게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이렇게 모이면 꼭 보면 이렇게 특별한 기도만 우리가 부탁하는데요. 아니에요. 나 요즘에 이런 거 놓고 기도하고 있어. 그게 현재의 문제일 수도 있지만 미래의 소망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도의 그 교제와 그 기쁨과 은혜라는 게 뭐냐면 만나면 늘 기도 제목을 나누고 또 하나님이 나의 삶 속에 그 기도에 대해서 진행하시고 역사하신 것을 나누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보세요. 내 응답이 상대방의 응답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기도를 안 한 사람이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나도 같이 기도했는데 그 기도가 응답되면요, 그 응답은 또한 나의 응답이에요. 믿습니까? 이게 교회 생활의 성도의 교제의 기쁨이 되는 겁니다. 막 모여가지고 뭐 정치 얘기하고 뭐 드라마 얘기하고 영화 얘기하고 그래봤자 뒤돌아서면 뭐 허무한 것뿐이에요. 아니에요.
강단에서 주신 말씀, 내가 개인적으로 묵상하다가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 그런 걸 나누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주님 앞에 최근에 기도하는 거, 앞으로 바라보며 기도하는 거, 그래서 기도 부탁을 하는 거죠. 그렇게 부탁도 하고 부탁도 받고 서로를 위해서, 이게 기도로 하나 된 영적 공동체, 우리 주님이 꿈꾸시던, 우리 주님이 기대하는 바로 그 공동체인 줄로 믿습니다. 또 어떤 공동체입니까? 모이는 공동체인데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모이는 공동체. 누구의 이름으로 이 누구의 이름이라는 게 누구? 진짜 주님을 위해서 주님의 뜻을 받들어 주님의 그 뜻과 목적을 위해서 모일 뿐만 아니라 친히 주님이 그 공동체의 주인 되시고 머리가 되셔서 주님이 다스리는 그 공동체. 할렐루야. 예. 여러분 다 예수 이름으로 모이는 것 같죠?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누구의 뜻과 목적이 주님의 뜻과 목적보다 더 앞서간다면 그건 예수 이름이 아니에요. 주의 이름으로 모이는 공동체, 합심의 공동체, 기도의 공동체, 주의 이름으로 모이는 공동체. 자, 어제에 이어서 이렇게 보니까 주제가 두 가지씩 묶어서 나가는 것 같아요. 오늘 이 본문에도 보면, 자, 주님이 기뻐하시고 주님이 기대하시고 주님이 소원하시는 우리 주님 보시기에 건강하고 아름다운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인가? 자, 오늘 10장 24절에 보니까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한번 다습니다. 서로 돌아보는 공동체.
서로 돌아보는.
이거 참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진정 돌아보고 계신가요? 예. 서로 돌아보는 공동체. 우리가 이 교회 생활, 이 성도의 관계, 여러분 교회는요 떨어져 있을 때도 사실 우리는 영적으로 연결되어져 있는 거고, 예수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우리는 한 몸과 지체로 묶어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육신의 가족도 참 소중하고 귀하죠. 그러나 우리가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이 한 분 한 분, 더군다나 이 지역 우리 교회는 더 말할 것도 없죠. 한 분 한 분이 진짜 내 지체와 내 살붙이처럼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믿습니까?
아멘.
그래서 그분이 뭘 염려하고 뭘 고민하고 뭘 힘들어하는가, 이걸 우리가 무슨 일이 터져가지고 알면 이건 늦어도 한참 늦은 거죠. 문제가 시작되기도 전에 만약에 어떤 분들에게 큰 조금 어려운 일이 있다 그러면 막 온 성도들이 달려들어서 합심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그게 우리가 함께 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편하게 자연스럽게 언제든지 나눌 수 있는 공동체. 이게 바로 주님의 공동체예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뭐냐면 서로가 서로를 돌아보는 이런 관계와 분위기가 돼요. 이 돌아본다는 게 있잖아요. 아, 교회를 안 나오네. 그러면 그때 가서 돌아보는 거예요. 사실 이것도 조금 늦은 감이고, 돌아본다는 게 조금 더 적극적으로 뭐예요? 늘 두드려 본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교회에서 만나니 참 우리가 이 코로나로, 이 코로나가요 모이지 못하게 했을 뿐만 아니라 결국은 성도와 성도 간에 돌아보는 이 모든 것들을 차단시켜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모이지 못하면 못 돌아보라는 거 아니거든요. 이게 우리가 영적 교제와 이 관계를 몰라서 그러거든요. 우리에게 얼마든지 전화가 연결돼 있고, 요즘에는 카톡이 연결돼 있고, 요즘에는 영상통화도 얼마나 자연스럽습니까? 뭘 날마다 교회에서 만나는데 뭘 또 영상통화를 해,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굳이 서로 화장하고 볼 그런 관계도 아니지만은 여러분 그렇게 하면서 뭐예요? 계속 이렇게 돌아보는 거예요. 얼굴을 한번 보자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 기도 제목 물어보는 게 사실은 뭡니까? 혹시 어떤 고민이 있지 않는가, 어떤 문제가 있지 않는가, 근심이 있지 않는가. 여러분 없는 것 같지만 다 크고 작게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문제가 크게 되기까지 우리가 그것을 모를 뿐이에요. 근데 그게 사실은 온전히 우리가 돌아보는 소통의 관계가 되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있습니까? 우리가 물론 교회, 우리 개인적인 집안 대소사를 다 나눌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것은 나눌 수 있어요. 그래서 나의 문제처럼, 나의 아픔처럼, 나의 고민처럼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나눌 수 있어요. 서로 돌아보아. 우리가 교회를 안 나오는 그런 상태가 돼서 우리가 심방을 간다고 그러잖아요. 이것도 사실 늦은 감이고 자연스럽지 못합니다. 수시로 우리가 만났을 때, 그러니까 우리가 주일날 이 애찬하는 게요, 그냥 밥만 먹는 시간이 아닙니다. 애찬하면서 우리가 한 주에 있었던 일도 이렇게 나누고, 또 그러니까 우리가 이 기도 제목을 나누는 게 참 자연스러워요. 내가 기도했던 거, 나도 성도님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또 그 성도님에게 나의 기도도 부탁을 하고, 그걸 나누는 가운데 사실은 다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나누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서로 돌아보는 관계.
여러분, 이런 공동체가 바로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서로 돌아보는 공동체. 그리고 한번 따습니다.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공동체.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공동체.
돌아보는 것과 격려하는 것, 이게 다 건강하고 충만하고 깨어있는 공동체의 특징인 줄로 믿습니다. 이 사랑과 선행을 격려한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이 몸된 교회 속에서 이모저모로 애쓰고 수고하고 섬기는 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격려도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꼭 그것을 바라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참 애쓰신다고, 수고하신다고, 이 말 한마디, 이게 격려거든요. 이게 바로 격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앞서서 애써서 수고하시는 분들, 아, 뭐 재직이니까 보드멤버니까 당연히 해야 되지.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저희 내외에게도 격려가 필요할까요? 안 필요할까요? 저희 내외에게도 <laughs> 격려가 필요해요. 똑같은 겁니다. 여러분, 그게 우리가 그것을 꼭 원하는 것은 아니지만은 그냥 지나가다가 이 한마디 하는 거, 너무너무 애쓰시고, 이런 말 한마디가 참 중요한 거고요. 뭐 우리가 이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들이 이렇게 나와서 같이 이렇게 예배하고 기도하고 작은 일에 협력하는 이런 부분들을 그냥 우리가 가볍게 지나지 말고요. 너무너무 힘이 된다. 너무너무 애쓰신다. 이런 작은 사랑의 말 한마디, 우리가 우리 잘 아는 그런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 그게 바로 격려를 말하는 거예요. 격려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선행과 사랑을 뭐하며 격려하며, 이 돌아본다는 것은 약간 연약함과 아픔이 있는 것을 전제로 한다면, 격려라는 것은 우리가 작은 수고와 작은 섬김과 그 애쓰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당연한 일, 마땅한 일로 생각하지 말고 늘 어깨를 다독거려주고, 여러분 격려해주는 이것이 여러분 우리에게 큰 위로와 용기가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는 일에, 여러분 보람을 느끼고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함을 느끼고, 이것이 바로 주님이 기대하시는 건강하고 좋은 공동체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자, 25절로 나아갑니다. 서로 돌아보는 공동체, 서로의 그 사랑과 선행에 대해서 격려하는 공동체. 자, 25절 읽겠어요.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25절 어떤 말씀입니까? 한번 땄습니다. 더욱 모이기를 힘쓰는 공동체.
더욱 모이기를 힘쓰는 공동체.
믿습니까? 예.
아멘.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마. 무슨 이런 습관이 다 있습니까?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이 있다네.
여러분, 이 교회가 어느 정도 모여야 되는가? 그 선이 따로 정해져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능하다면 열심히 모여야 돼요.
아멘.
우리가 도대체 구역 예배를 언제 드렸습니까? 이게 여러분 1년 이상 가까이 돼버리면 나중에는 이게 없었던 게 거꾸로 익숙해져 버려요. 여러분, 한인 교회들 중에서도 새벽 예배 안 드리는 교회, 주일날만 모이는 교회 부지기수입니다. 물론 제가 이것을 저렇다 저렇다 평가하는 것은 제가 조심스러운 거지만, 물론 다 현실적인 이유가 있어요. 또 우리가 무조건 많이 교회는 교회, 많이 모이는 교회만 건강하고 좋은 교회다, 이렇게 우리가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이는 그곳에 내가 함께하겠다. 믿습니까? 여러분, 공동체의 전제는 뭐예요? 기독교 신앙은 개인적인 신앙이 아닙니다. 물론 주님과 나만의 개인적인 영적 관계도 분명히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있어야 돼요. 그래서 골방에 들어가서 주님과 나만의 일대일의 깊은 기도도 필요한 거예요. 내가 개인적으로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도 분명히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있어야 돼요. 그러나 그 개인적인 경건, 개인적인 신앙생활 자체가 교회의 공동체 신앙 자체를 대신할 수 있는가? 이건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이건 무교회주의로 가는 거예요. 맞죠? 무교회주의는 이건 기독교 신앙이 아니고 그건 이단입니다. 여러분, 한국교회든 우리 한인교회든 이민교회든 우리가 이 코로나라고 하는 이 장기적이고 무서운 이 시험을 통과하는 과정 속에서 교회가 이 모이는 신앙에 대해서 엄청난 위기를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 이 부분이 신학적으로도 논쟁이 되고 있어요. 우리가 꼭 교회에서 모여야 됩니다. 심지어 있잖아요. 아예 인터넷 온라인 교회를 시작하고 그렇게 전환하려고 하는 교회들조차까지 생겨나고 있어요. 여러분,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그럴 수 있을까요? 물론요, 우리가 이 온라인의 영역이 우리가 이제 코로나 상황을 통해서 조금 긍정적으로 평가되어지는 부분은 불가피하게 못 나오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교회가 예배를 어떤 점에서 서비스하고 섬길 수 있는 그 영역을 열었다. 저는 이제 그 연세 드신 많은 분들을 섬겨본 한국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여러분, 우리가 진짜 나이가 많이 되고 몸이 진짜 노쇠해지면 성전을 출입할 수 없는 단계까지도 나갈 수 있어요. 그 기간이 진짜 우리가 기대하는 대로 한 일주일, 한 달만 누웠다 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그게 여러분 1년이 되고 3년이 되고 몇 년이 되면 올 수도 없고 모셔올 수도 없는 그런 상황들을 위해서, 그분들을 위해서 집에서도 예배 드릴 수 있는 이 환경이 열어진다는 게, 이게 지금과 같은 인터넷 환경이 또 이런 웹, 유튜브라든지 이런 환경이 안 되니까 망정이, 그걸 만약에 교회가 개인적인 경비를 들여서 한다면 상상도 못해요. 또 직무상 예를 들어서 병원에 근무하시는 분이라든지, 이렇게 도저히 또는 아파서 못 나오시는 분이라든지, 또는 멀리 출타하시는 분들이 예외적으로 임시적으로 예배할 수 있는 이런 출굴, 또는 이렇게 막 급성 유행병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 또는 진짜 이런 지역 같은 경우는 눈이 심하게 내리면 나올 수 없는 그런 상황도 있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불가피한 상황 속에서 공동체 모이는 예배를 대신할 수는 있지만 그 자체가 우리가 모이는 것을 폐하는 원인이 되어서는 안 된다. 오늘 이 본문에 뭐라고 말합니까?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해서는 안 된다. 이게 2000년 전 초대교회 그 성도들의 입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시대는 있잖아요. 공식적으로 공개적으로 예배 드리기를 위협받는 시대입니다. 그들이 숨어서 예배 드리는 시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사회적인 부담, 그 위험을 감수하면서 그들은 뭐예요? 주님을 의지해서 모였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한번 다습니다. 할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해서 어떻게든지 모이기를 힘써야 된다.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어떻게든 모이기를 힘써야 된다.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공적인 예배를 전제로 하고 그 다음에 개인적인 경건 생활이 있는 거예요. 어떤 경우에도 개인적인 경건 생활이나 어떤 인터넷 온라인 예배가 우리의 이 모이는 예배를 대신하려고 한다면 이건 분명히 잘못된 것입니다. 이건 성경적으로 잘못된 거예요. 혹여 여러분들이 이제 나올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인터넷으로 예배를 드리시는 분들도 내가 나올 수 있는데 아이고 그냥 뭐 집에서 드리니까 편하고 좋네 라고 하면서 그것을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또 개인적으로 너무나 힘들고 빡빡한 일정 속에서 도저히 못 나오실 때는 집에서라도 여러분 같이 일어나서 드린다는 것은 그건 분명히 의미 있는 일입니다. 그것은 하나님도 저도 이해할 수 있는 일이지만은 이게 편하다고 해서 이게 쉽다고 해서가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드려버리면 안 된다. 우리가 현장의 예배의 감동과 느껴지는 것도 우리가 인터넷을 뭐 아무리 선명하게 잘한다고 하지만 직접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과 우리가 비교할 수가 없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을 영적으로 분명히 뭐 해야 돼요? 분별해야 됩니다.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한번 땄습니다. 오직 권하여.
오직 권하여.
이게 권하는 공동체예요. 이게 서로 돌아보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고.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 우리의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고 있다고 여러분들이 믿고 느껴진다면 나올 수 있는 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사랑으로 권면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모든 새벽 예배 우리가 한 시간이라도 같이 모여보자. 우리가 일주일에 한 시간이라도, 또 우리가 새벽에 다 못 나올지라도 우리가 수요 저녁 예배 우리가 나올 수 있는 분들 같이 나올 수 있도록 우리가 초청하고 권하는 거 하나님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권해야 돼요. 그리고 신앙의 어떤 그런 수준과 또 열정을 봐서 우리가 같이 와서 예배 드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은혜 주셨어. 우리 한 번씩 도전해보자. 그래서 우리가 이 코로나의 긴 장기화 속에서 우리가 이 모이는 예배에 대해서 우리가 혹여 현실적으로 안주하고 타협하려고 했던 이 부분을 우리가 오늘 이 말씀 앞에 깨고 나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와야 돼요.
아멘.
이제 우리가 백신까지 1, 2차 다 받았다고 한다면 이제 더 이상 핑계댈 게 없어요. 물론 이제 개인적인 사정이 있으신 분들은 여러분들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예요. 한번 다시입니다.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오직 그날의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여러분, 여기 그날이 무슨 날입니까? 바로 주님이 오실 날. 주님이 오실 날. 이게 다르게 표현하면 말세가 되면 될수록, 여러분 말세가 되면 될수록 우리가 모여 예배 드리는 거에 대해서 영적인 도전과 시험이 더 거세지는 겁니다. 여러분, 초대교회는 어떻게 모였어요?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다. 성전에 모였을 뿐만 아니라 그들은 또 각 가정에서 따로 모여서 소그룹으로 교제하고 음식을 나누며 그들이 그렇게 모이기를 힘썼다. 이게 원래 교회 원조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뭐라고 하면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인다면 내가 그들 중에 있겠다. 그들 중이 뭐예요? 그 공동체 가운데 있겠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아멘.
교회는 공동체를 전제로 하는 것입니다. 공동체를 전제로 하는 거예요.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어떻게 하자? 더욱 그리하자. 뭘 그리하자는 거예요? 더욱 모이기를 힘쓰자. 이것이 우리 주님이 기대하시고 꿈꾸고 소원하시는 참된 공동체, 건강하고 깨어있는 공동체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주님은 어떤 공동체를 꿈꾸셨을까요? 우리 주님이 소원하시고 기대하시는 참된 공동체, 첫째, 서로 돌아보는 공동체.
어떤 문제가 생겨서 가는 것이 아니라 수시로 안부를 묻고 수시로 기도 제목을 나누는 가운데 서로 돌아보는 공동체, 또 이모저모로 애쓰고 수고하는 사랑과 선행의 그러한 모든 섬김과 사역에 대해서 애쓰고 수고한다고 우리가 사랑으로 격려해주는 그런 공동체, 그리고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그런 모습과 같이 하지 말고 서로 권하는 가운데 주의 날이 가까울수록 모이기를 더욱 힘쓰는 저와 여러분의 공동체가 되어서 흔들림 없이 변함없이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우리 교회, 우리 공동체.